구독, 알람 설정, 컴배는 팬티브.
멀리서 쓴다 조심. 뭐지, 내 눈이 이상한 건가?
맛있쩡.
일단 빼야겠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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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등 있다고 여기.
일단 뛰어야 된다, 이거.
됐다. 한 명 남았어 어차피.
아무튼 잘. 그렇네, 한 명 남았네.
제 앞에 발소리. 끝, 끝, 끝.
그 저번 끝나.
나이스.
아이고 킬
나이스, 나이스.
나이,
달달하고.
몇 킬 한 거야?
킬 너무 달달해. 나 구 킬.
몇 킬? 그, 배그 한지는 얼마나 됐어요?
<clears throat> 저 이제 육 일 됐어요.
육 일이요?
네.
와, 저보다, 저보다, 저보다 얼마 안 되셨네.
원래 모바일 배그만 하다가 컴퓨터를 산 이후로 안 하고 있어요.
아, 모베도, 모베 재밌죠. 전에 애들이랑 고삼 때 수능 끝나고 모베 했었는데, 교실에서.
<laughs> 교실에?
그것도 벌써 몇 년 전이야, 와.
이 집이요?
네, 그 집이요. 와, 개뚜라인데, 진짜? 얘 아닌데, 얘 아니에요. 다른 애예요.
얜, 얜 팀인가?
한 팀 내렸었는데, 팀인 것 같아, 팀인 것 같아.
아, 미안. 담벼락을 닦아야 될 것 같아. 어, 씨, 샷건인데?
와, 진짜 샷건이네.
다 샷건인데 무슨.
이거 옷을 벗은 애인가? 왼쪽.
이러면 쟤네가 안 와주려나? 그냥 무지성 돌격할까요?
그래도 돼요. 와, 다 먹네. 나이스. 어, 얘 아니에요, 얘 아니에요. 다른 애.
다르네요.
안에, 방 안에 있어요. 방 안에 있어요. 저거 흰색 벽 있는 그 방일 거예요.
콩송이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음, 팔로우 감사합니다.
어, 예, 예. 방금. 어, 저 죽인 애 죽었어요.
어, 죽었어요. 안 돼.
기절, 기절하는데?
복수할라니.
이 카오 있는 것 같은데.
어, 내릴 때 못 봤는데 어디서 온 거지?
그니까요. 먼저 내린 건가? 너무 늦게 내렸어, 아까.
어, 아, 오른쪽 위에 봤는데.
어, 뒤에, 아이고.
까비. 아, 까비.
붙는다. 나무 뒤.
좀 긁었어요?
하나 짤. 얘는, 얘 사람? 아, 붙었다. 짤.
아,
봐서 아니에요. 조심. 근데 얘가 근데, 여기 선배당 있어요. 공부를 못하네.
어, 쉣. 아우, 쉣.
어느 쪽이에요?
왼쪽. 나무.
아, 확인, 확인. 아, 이거 다 없네.
어, 또 다른 팀에서. 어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 와요?
아, 잠시만. 확인, 확인.
거기 잡으려는 거. 폭 아니에요? 폭인데, 이거?
아, <laughs> 아니, 아, 나 연막을 눌렀는데?
폭이에요, 폭. <laughs>
들로 왔네, 커리로. 조심. 아, 있다, 있다. 봤죠?
네.
오른쪽 붙어있어요.
나이스.
오, 아, 더 있다, 더 있다, 더 있다.
어우, 하나도.
아, 잠깐, 잠깐. 오, 씨. 이건 좀 위치 파악이 안 되는데. 오, 씨.
와, 나이스.
지는 줄.
어, 되게 잘하시네.
아, 아니, 아니.
재능 있으시.
아니. 보로, 보로, 보로. 오호.
맛있정.
어, 나이스.
아, 바꿔치라는데.
하나도. 아이고, 옆으로.
아, 까비. 죽나?
까비.
아, 까비.